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, 되게 이쁜 친구, 바로 이 친구. 어, 뒤집혔어. 이 친구 이름이 뭐죠?
마블 뉴트요.
네, 맞아요. 연, 얘네 <laughs> 얘네
따라라라따.
얼굴 보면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. 딱 진짜 비바에서 키우면 되게 이쁘게 클 그런 친구들이거든요. 이 친구들 먹이는 실지렁이 먹이셔도 되고 아니면은 냉장. 대표적으로 냉장 되게 많이 주시거든요. 왜냐면 냉장을 주시면 대체로 먹이 반응이 좋은 편이라서.
얘네들 사료 붙이면 돼요?
네, 돼요. 냉장 먹이시다가 <laughs> 이제 잘 먹는다 싶으면은 그때 랩토민이라고 해가지고 원래 거북이 사료로 나온 사료인데 얘네한테 필요한 거의 모든 성분이 다 들어있다고 해요. 그래서 tame, tame이란다. 먹이 붙임이 가능하다면 랩토민으로 갈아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지금 이 친구들 세팅해주려고 처음에 보여드린 이 사육장 세팅해줬거든요. 친구들 따가지고 한번 넣어줄게요. 이 친구 바닥재로 이런 스펀지 쓰셔도 괜찮고 아니면은 soil 같은 거 쓰셔도 괜찮고요.
수태 위에서 키워도 돼요?
수태만 있으면 안 돼요.
왜요?
몸을 말릴 수 있는 공간도 필요해가지고 그 수태가 마르게 되면 이게 분진이 조금 날릴 수도 있어가지고 좋진 않아요. 그래서 딱 이렇게 키워주시고 뉴트들이 생각보다 벽을 잘 타는 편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해주신 다음에 뚜껑까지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.
이 사육장도 저희가 지금 판매하고 있나요?
네, 맞습니다. 탄탄이라고 해가지고 소재가 뭐죠?
폴리카보네이트요.
네, 맞아요. 이게 던져도 진짜 집어 던져도 안 깨지거든요. 제가 사육장 씻고 오다가 한번 본의 아니게 던진 적이 있는데 깨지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수태 안 해줘도 되지만 이렇게 사육장에 해주면은 얘네들이 물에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에 이제 건조할 때 여기에 들어갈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숨을 수 있는 은신처도 필요합니다. 딱 이렇게 세팅해주시면 가장 좋은 세팅이고요. 그리고 밥 방금 설명해드렸고 온도는 다른 뉴트들보다 조금 더 낮은 환경에서 자란다고 해요. 그래서 이십이 도 정도 세팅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친구들 지금 되게 소극적이에요. 막 움직이지도 않고 그런데 얘네 <laughs> 귀여워. 얘네 키우시다가 보면은 어느 정도 적응을 할 거예요. 그때 동안은 이제 막 사람이 보이면은 막 밥 달라고 막 쫓아오고 그러는 친구들이라서 아, 되게 매력적인 친구들이에요. 지금 매장에 딱 두 마리 들어갔으니까 마블 뉴트 좋아하시는 분들 아니면 다른 뉴트 좋아하시는 분들 저희 매장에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을게요. 블라블레. 되게 귀엽죠?
또 매장에 어떤 뉴트 있죠?
타이거 살라만다가 원래 있었는데 다 나갔고요. <laughs> 그리고 fire salamander terrestris 그 친구 있었고, 그리고 아쉽게도 이제 emperor나 아니면 히말 이 친구들도 워낙 인기가 많은 친구들이라서 다 나갔어요. 그래서 저희 매장에 있는 친구들은 fire salamander랑 이 친구 딱 두 종 있습니다. 어, 양서류들이 이 친구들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red salamander도 있고요. 그리고
이번에 Mexican leaf frog.
아, 맞죠. 우리 주둥이.
예쁘더라고요.
네, 되게 이쁘죠. 어, 귀여워. 네, 그 외에도 이제 많은 개구리들도 같이 있으니까 저희 매장에 양서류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